희생. 희생 없는 뭐예요? 종교. 그러니까 전 유럽의 종교가 망할 때, 유럽의 종교가 망할 때 특징이 뭐라고요? 교회가 왕궁보다 커, 일단. 모든 교회가 청와대보다 커. 그러면 그 종교는 멸망하는 거야. 맞아, 맞아. 유럽의 노트르담 성당이나 큰 성당이 있는 지역에 예배 보러 가는 사람이 있나? 그게 관광 명소가 돼버렸지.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모든 교회가 그 나라의 왕궁보다 크면 그 종교는 내리막길이야. 그러니까 우리나라 각 교회들 보면 커, 안 커? 그러니까 우리나라 교회는 지금 내리막길로 가고 있어. 왜? 교회가 크다는 것은 이제 작아질 확률이 높아지는 시대가 오는 거야. 맞아, 맞아요. 우리 물가지수가 이렇게 올라가면 그 다음에 내려와, 안 내려와? 그래, 모든 산을 올라가는 자는 올라가기 위해서 올라갑니까? 내려오기 위해서 올라갑니까? 내려오기 위해서 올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실컷 올라갔다가 교회는 실컷 크게 지어놓고 애들은 교회 안 와, 이제. 그럼 애들은 언제 교회를 좋아하냐? 이제 오두막같이 자그마할 때 좋아해. 그때 막 교회를 가. 근데 교회가 점점 커지면 애들이 공포가 생겨요. 어른들은 자기가 지었으니까 그냥 가는데 뭣도 모르고, 애들은 뭐가 거창하면은 싫어해요. 그래, 애들은 어딜 좋아하냐? 공원에 가면 이렇게 굴 뚫어놨는데, 이렇게 땅굴 같은데, 한쪽 구석이, 구석방, 다락방, 이거 좋아해, 안 해요? 애들은 막 거창하면 애들은 그걸 싫어해요. 어린애들을 교회가 끌어들이려면 교회가 오두막집을 지어놔고 오라고 그래야 돼. 가만히 깔아놓고. 그래, 안 그래? 거기 예수를 걸어놓으면은 애들이 바글바글 몰려들어. 그리고 토굴 같은 것처럼 해놓고 그 방석 깔아놓고 가만히 깔아놓고 애들 오겠어, 안 오겠어요? 그래야 그게 부흥이 되는데 이게 그냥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지어 제껴가지고 왕궁 청와대보다 교회가 커. 그러면 그 종교는 내리막길로 간다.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이게 그래, 종교 희생 없는 종교. 종교가 이제 청와대보다 더 큰 교회를 지으면은 이 기독교나 불교는 이제 내리막길로 가는 거야. 종교는 백성들의 수준에 맞는 회당을 지어야 됩니다. 맞습니까? 맞습니까? 국민은 배가 고파 도탄에 빠져 있는데 뭐 초호화 몇십 층짜리 교회를 짓는다?
국민의 수준 GNP는 얼만데? 맞아요. 그러니까 교회는 겸손해져야 되고 절도 겸손해져야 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가능하면 움막 같은 초가집에 교회를 지어서 거기 가서 애들 가만히 깔아놓고 애들을 성경을 가르쳐야 돼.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맞습니다.
그런 것을 한옥식으로 초가집을 크게 지어서 안에 덕석을 깔아놓고 애들이 앉아서 예배 보게 하면은 그 얼마나 교회가 오래오래 가겠어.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맞습니다.
예, 이와 같이 너무 희생이 없는 종교다. 그 건물 질 돈을 그 누구한테 돌려줘야 되죠. 그죠? 예, 근데 그 사람들이 회당만 고급으로 지났고 마음은 삭막해져 있는 거예요. 맞아요? 자.